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상의 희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많은 문제들로 가득 찼습니다. 자연재해 문제, 코로나 문제, 기아 문제, 범죄 문제 등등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 만들 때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창조를 시작한 첫째 날부터 마지막 여섯째 날까지 창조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니라 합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만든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만든 모든 것을 누릴 때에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행복했던 사람과 평화로웠던 세상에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사람에게 불행이 찾아오고 세상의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첫째, 사람이 죽게 되었고 온 세상에 죽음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죄인된 사람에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셨고 죄인에게서 하나님이 떠났습니다. 이로써 사람에게 생로병사가 찾아왔고 먹고 살기 위해 생존 경쟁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열심히 살아도 육신이 죽은 후 그 영혼은 하나님이 없는 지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사람은 삶 자체가 문제에서 시작하여 문제로 끝난 불행한 인생이 되었고 모든 사람이 문제를 가지고 사는 세상은 희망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둘째, 사람이 사는 세상의 환경은 사람의 타락과 더불어 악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 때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도록 하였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죄가 없었을 때에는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죄를 짓고 죄의 욕심으로 세상을 다스리면서 세상이 비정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도 함께 타락하여 자연재해, 기근, 지진 등이 일어나게 되고 사람의 삶이 더욱 비폐해졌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합니다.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지속적인 범죄로 세상은 평안이 없고 불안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야말로 불확실성의 연속과 희망이 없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셋째, 사람과 세상의 문제 중에 가장 불행한 문제는 모든 문제의 원인인 죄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지식과 지혜로 발전시킨 물질 문명과 과학기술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노력은 잠깐의 성과뿐 곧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와 더불어 수련과 종교로 해결하려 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평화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노력해도 문제의 원인인 죄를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보이는 문제에 열심히 노력하나 결국 문제의 근원인 죄를 없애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람과 세상의 문제가 세상 말세의 현상이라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팔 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한 사람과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유일한 그리스도이십니다. 첫째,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합니다. 예수님은 세상 죄값인 죽음을 대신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누구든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죄사함을 받게 되었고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팔 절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하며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합니다. 둘째, 예수님은 문제가 많은 세상에 천국 소망과 평안을 주십니다. 세상은 불확실하고 희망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열심히 사나 행복 없이 살다 죽음으로 절망하고 맙니다. 예수님은 이런 근심 많은 세상과 사람에게 영원한 천국 소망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시면서 이 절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삼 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에서 평안하게 살도록 보혜사인 성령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하시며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세상의 모든 권세를 이기십니다. 예수님은 부활로 죽음의 권세를 가진 사탄을 멸하심과 동시에 만왕의 왕의 권세로 세상 모든 권세자들의 무릎을 꿇게 하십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하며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앞으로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할 제자들에게 담대하라고 하시며 기도하여 구하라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십사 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와 사망과 어둠이 가득한 세상에서 기쁨과 행복 없이 살다 지옥 가는 사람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시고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으로 사망의 생명으로 천국의 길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며 절대적인 세상의 희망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사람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그 자체가 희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하십니다. 또한 세상은 사람이 찾는 희망이 없습니다. 사람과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그리스도 예수만이 유일한 희망입니다. 예수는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승천하심으로 사람, 사람과 세상의 모든 문제를 일시에 해결하셨습니다. 회개하여 예수 믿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희망 없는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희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살아갈 능력과 평안을 주셔서 더욱 감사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 이 복음을 누리게 하시고 다음은 우리들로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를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내가 서리라.